핫, 핫, 자. 아. 아, 됐다. 와, 개, 깼다. 어!
어!
어! <laughs> 아, 난 살았어. 야, 여긴 또 뭐야. 넌 걸로 가. 나 일로 갈게. 핫. 무슨, 야, 그, 꼬치 굽는 것 같아. <laughs> 닭꼬치. 배고프다.
어, 점심 먹어야 되는데.
점심 먹을 시간이야, 지금? <laughs> 저, 저, 점심 먹을 시간인데?
네? <laughs> 저녁 먹어야 될 시간 아니에요?
빨리 와.
네?
어딨어?
어, 마지막 하나. 해골, 해골.
어디? 아, 해골. 어, 뭐야, 이거. 해골 과연 먹을 수 있을까? 여기 끝인 것 같은데?
어. 아, 하나 남기고, 씨.
아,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.
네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
야, 얼마나 한 거야, 이거. 아, 씨.
저희도 밥은 먹어야, 먹어야 되니까.
음.
음. 아, 힘드네.